안녕하세요. 저는 시스템경영공학과 이하연입니다. 오늘 발표할 내용은 Mask R-CNN for Object Detection and Instance Segmentation에 대한 논문입니다. 오늘 발표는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. 연구 배경 및 관련 연구, 제안 방법, 실험 결과, 결론 및 향후 연구입니다. 먼저 연구 배경과 목적입니다. 객체 감지와 instance 분할은 컴퓨터 비전의 중요한 분야입니다. 기존 Fast R-CNN 모델은 객체 감지에서 높은 성능을 보였지만 객체의 정확한 형태를 예측하는 segmentation 문제까지는 해결하지 못했습니다. Segmentation은 객체의 경계를 정확히 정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Mask R-CNN은 이를 확장하여 객체 감지와 segmentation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. 다음은 관련 연구입니다. R-CNN은 Region-Based CNN, 이미지에서 관심 영역을 찾아내고 그에 대한 분류 및 예측을 수행하는 모델입니다. Fast R-CNN은 R-CNN을 개선하여 전체 이미지를 한 번에 처리하고 ROI pooling을 통해 처리 속도를 개선하는 모델입니다. Faster R-CNN은 Region Personal Network를 도입하여 제한된 영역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찾을 수 있도록 개선한 모델입니다. FCN은 Fully Convolutional Network입니다. 이미지의 각 픽셀에 대한 클래스를 예측하는 방식으로 픽셀 분류를 시도합니다. 마지막으로 Mask R-CNN은 Fast R-CNN에 mask branch를 추가하여 객체의 정확한 형태를 예측할 수 있는 instance 분할을 수행하는 모델입니다. 다음은 본 논문의 제안 방법입니다. Mask R-CNN은 기존의 Fast R-CNN을 기반으로 하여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로는 mask prediction입니다. 각 객체에 대해 픽셀 단위의 마스크를 예측합니다. 두 번째로는 ROL pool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ROL region을 사용하여 정확한 위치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. 세 번째로는 end-to-end 학습입니다. Bounding box와 마스크를 통해 동시에 예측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를 end-to-end 방식으로 학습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Segmentation and Detection입니다. 객체 감지와 instance 분할을 동시에 해결하는 모델입니다. 즉, Mask R-CNN은 각 객체에 대한 bounding box와 segmentation mask를 동시에 예측하여 객체 감지와 segmentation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본 논문의 실험 결과입니다. 본 논문은 COCO dataset을 사용하고 있는데, COCO dataset을 사용하여 Mask R-CNN을 평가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Average Precision이 성능이 기존 Fast R-CNN 모델보다 높은 성능을 보였습니다. 두 번째는 Segmentation Performance입니다. 객체의 segmentation 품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Bounding Box입니다. 객체의 위치 예측 정확도가 향상되었습니다. 기존의 Fast R-CNN과 모델과 비교하여 마스크 예측 성능이 크게 개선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성능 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. COCO에서 Mean Average Precision을 기준으로 1.6%가 개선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Segmentation Mask도 마스크의 정밀도의 정확도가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은 데모 코드 구현 결과입니다. 첫 번째로 Mask R-CNN을 이용한 객체 감지 및 segmentation 데모를 설명하려고 합니다. 이 데모는 파이썬과 TensorFlow를 기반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Mask R-CNN을 사용하여 이미지에서 객체를 인식하고 그 객체의 segmentation mask를 생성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.
이 데모에서는 MS COCO dataset으로 학습된 사전에 학습 모델을 사용하여 이미지를 로드하고 감지된 객체를 시각화하는 과정을 통해 Mask R-CNN의 동작 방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코드를 한 줄 한 줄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사진은 코드 구현에 필요한 tool들을 설치하는 사진입니다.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import하는 과정입니다. 기본적인 파이썬 라이브러리들 그리고 matplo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이미지를 시각화합니다. 그 다음 TensorFlow로 우리가 사용할 딥러닝 framework이고 MRCNN은 Mask R-CNN 구현에 필요한 함수들과 클래스를 포함하고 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. 이 라이브러리는 Mask R-CNN 모델을 구축하고 학습을 수행하며 모델을 사용할 때 필요한 유틸리티 함수들을 제공합니다. Mask R-CNN 클래스는 Mask R-CNN 모델을 구현한 주요 클래스입니다. 이를 통해 모델을 초기화하고 이미지에서 객체를 인식하는 데 사용됩니다. 이 클래스를 통해 객체 감지뿐만 아니라 각 객체의 segmentation mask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코드에서는 COCO dataset에서 객체의 클래스 수를 정의하는 과정입니다. 이 클래스에서는 COCO dataset에 80개의 객체 클래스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81로 설정을 하였습니다. 입력 이미지의 최소 및 최대 크기를 설정하여야 합니다. 여기는 앞서 정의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Mask R-CNN 모델을 초기화하는 과정입니다. 추론 모드에서 모델을 사용할 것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.
다음은 Mask R-CNN COCO의 파일에 저장된 사전 학습된 모델의 가중치를 load하는 코드입니다. 이 가중치는 COCO dataset으로 학습된 가중치로 Mask R-CNN 모델이 객체를 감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여기 보이는 by name true는 가중치를 모델의 이름에 맞게 load하도록 하는 코드입니다. 다음은 이미지 load 부분입니다. 여기서 image load 함수를 사용하여 이미지를 load하고 있습니다. 파일을 불러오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여러분이 테스트하고 싶은 이미지의 파일 경로를 변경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모델에서 제공된 이미지 파일 중 하나를 선택하여 load하였고 실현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때 이미지를 load한 후 이미지 함수를 사용하여 이미지의 크기를 설정된 최대 크기인 image max dim으로 조정합니다. 이 과정은 모델의 입력 크기에 맞게 이미지를 맞추는 과정입니다. Run Detection 부분은 이 코드는 model detect 함수로 이미지에서 객체를 감지하는 부분입니다. Verbose는 1은 진행 상황을 출력하는 옵션으로 감지 과정에서의 출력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Result는 감지된 객체에 대한 정보, 클래스, bounding box, 마스크 등을 포함한 리스트입니다.
Visualize Result 부분은 감지된 객체를 시각화하는 부분입니다. Subplot 함수를 이용하여 8 곱하기 8 인치 크기의 그림을 그린 후 이미지를 출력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결론 및 향후 연구입니다. Mask R-CNN은 객체 감지뿐만 아니라 instance 분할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. 정확한 bounding box와 마스크 예측을 동시에 수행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존 Faster R-CNN보다 성능이 향상되었으며 실시간 객체 감지 및 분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향후 연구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다양한 dataset에 대한 학습을 통해 모델의 범용성이 향상됩니다. 3D 객체 감지 및 분할을 위한 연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네트워크 구조, 예를 들어 ResNet 50, ResNet 152 등을 사용하여 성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자율주행, 의료영상 분석, 로봇 비전 등 다양한 연구에 적용 가능성을 탐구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